좀 쟁점이 되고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좀 짚어보겠습니다. 안 전 지사가 그제였나요? 그제 그 서부지검에 출석해서 한 이야기 먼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거 듣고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인들께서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사과드립니다. 검찰 조사를 성실히 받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사법 처리도 달게 받겠습니다. 저를 사랑하고 격려해 주신 많은 분들께 그리고 제 아내와 가족에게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제 저 안 전 지사의 가장 중점적인 하고 싶었던 얘기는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거를 안 전 지사 쪽에서 뭐 증명하기 위해서 뭔가 자료를 검찰에 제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던데 사실이에요?
네, 뭐 피해자들과 찍은 사진이다 아니면 통화 기록이다 여러 가지 뭐 SNS 어떤 기록이다 이런 다양한 얘기들이 있는데 어쨌든 안 전 지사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뭔가 우리는 이제 합의됐던 관계다 이런 것들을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조만간 검찰 측에 여러 가지 좀 자료를 준비를 해서 제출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뭐 저 부분과 관련해서 안희정 측의 그 뭐 법률팀하고 김민지 기자가 좀 취재를 해봤는데 거기 쪽에서 뭐라고 하던가요, 실제로?
예, 당초 보도가 나오기에는 구체적으로 아주 내용을 적어서 무슨 사진을 준비해서 검찰에 제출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네.
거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증거 사진을 검찰에 제출한다는 것은 오보다. 그런데 다만 무죄의 증거가 될 여러 가지 자료들을 지금 준비하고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자세한 보도들이 나왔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정리하고 여러 가지 자료를 검토하는 건 맞지만 지금 보도가 나오는 것처럼 어떤 특정 구체적인 사진 이런 것들을 제출한다는 것은 아직까지는 오보다.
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예, 뭐 구체적으로 사진을 뭐 제출한다. 이거는 일단 부인을 했습니다만 무죄의 증거가 될 여러 가지 자료들을 들여다보고 검토하고 있다. 이거는 뭐 인정을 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전 작가님 지금 저 안 전 지사 쪽에 저런 움직임 좀 어떻게 평가하고 싶으신지요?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제 그 법적인 그 자기가 저지른 것에 대해서 그 동량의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예. 예.
그렇지만은 그 안 지사가 아까 본인도 얘기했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그 기대를 저버렸다는 점에서 저는 이런 뭐 사진 자료라든가 이런 거는 뭐 헛소문이라고 하더라도 즉 서로의 합의에 의한 관계라는 거를 매우 강조하는 거.
네.
이거는 글쎄 더 많은 지지자들의 가슴에 이 칼을 꽂는 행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아내와 가족에게 죄송하다고 하는데 그거는 아내와 가족들에게 할 얘기지 국민들 앞에서 자신들의 가족한테 죄송한 얘기까지 한다는 거는 그것도 적절치 않죠.
네.
그런 점에서 참 정리되지 않았던 정치인이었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리되지 않은 정치인이었다. 이런 평가셨습니다. 근데 이제 충남 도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공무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충남 도청 공무원들도 굉장히 얼마나 충격이 컸겠습니까? 현직 지사가 지금 성추행, 성폭행 지금 의혹까지 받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충남 도청 공무원과 저희가 직접 한번 통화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도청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해서 말이죠. 듣고 오시겠습니다.
모두가 한순간에 바보가 된 건데 진짜 말 그대로 좀 뻔뻔하다고 생각해요. 뭐 아내와 가족들한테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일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근데 무엇을 위해서 일을 했나 이런 생각 들고 허무하죠. 본인 밑에서 일했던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이런 방구도 없는 점이 기분이 착잡하죠.
아니, 뭐 도청 관계자들 중에 정말 그만두는 사람까지 생겨났다는데 노은지 기자 맞아요? 진짜? 저 정도예요?
지금 이제 목소리 들으신 분도 이제 최근에 이제 그만둔, 이 사건 이후에 그만둔 그런 케이스라고 하는데 실제로 좀 배신감 같은 거를 많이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상실감, 배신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8년 동안 뭔가 이제 우리 도지사 그리고 또 대선 후보로까지 거론된 도지사이기 때문에 묵묵히 이런 것들을 좀 돕고 뒷받침했던 사람들인데 지금 보여지는 행동이 뭔가 다 여론을 의식한 쇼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위선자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상당히 격앙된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네.
그래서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 역대 도지사 사진에 안희정 지사를 걸어야 되느냐 안 걸어야 되느냐 이런 얘기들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잠깐 또 이 소식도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3월 26일 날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오늘 21일이니까 26일 날 청와대가 이 개헌, 헌법 고치는 개헌안을 지금 청와대가 발의하겠다라고 일단 이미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뭐 하루하루 이렇게 그 개헌 스케줄을 청와대가 발표하고 있는데요. 오늘 조국 민정수석이 이런 발표를 했는데 이를 두고도 좀 뒷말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석해 보도록 하죠. 먼저 듣고 오시겠습니다.
국가기능 분산이나 정부 부처 등의 재배치 필요도 있고 나아가 수도 이전의 필요도 대두될 수 있으므로 이번 개정을 통해 수도에 관한 사항을 법률로 정하도록 하였습니다.
귀가 막 쫑긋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 조국 민정수석 얘기의 핵심은 뭐냐면 대한민국의 전작권이 수도 조항을 헌법 총강에 딱 명시하겠다는 거거든요. 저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그리고 부처도 이전하는 거로 이제 다시 검토하겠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수도 이전 관련해서 이때 생각나실 거예요. 2004년도에 노무현 정부 시절이죠. 그때 이제 신행정수도 건설을 위한 특별조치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위헌 결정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위헌 결정. 헌재가 위헌 결정을 내리면서 한 이야기가 뭐냐면 헌법에 명문화되지 않았다. 이 수도와 관련해서 헌법에 명문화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위헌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이번 이제 문재인 정부는 이 수도 조항을 헌법에 명기하겠다. 이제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2004년도로 한번 가볼까요? 노무현 대통령 시절입니다. 그때의 목소리 듣고 오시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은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이제 지방으로부터 새로운 동력을 찾아내야 합니다. 행정수도 이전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네, 저 당시는 이제 2003년이고 위헌 판결이 나온 건 2004년인데요. 노은지 기자, 저 때도 굉장히 시끄러웠었잖아요.
네, 이석현 전 법제처장, 서울시장은 안 나왔었던 이제 이석현 전 법제처장이 당시에 저 문제로 위헌 심판을 이제 청구를 해서 실제로 이제 위헌 판결을 끌어낸 그런 케이스였는데 당시에 수도는 그냥 관습적으로 서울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헌법에 수도 조항이 없으면 저건 위헌이다 이런 결론이 나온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저렇게 노무현 전 대통령이 당시에 추진을 했을 때 야당이 엄청나게 반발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똑같은 논리로 야권에서는 반발을 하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조국 그 수석 같은 경우에는 논란이 될 것 같으니까 수도 이전까지 논의한 건 아니고 일단 헌법만 이렇게 하겠다는 거다 이렇게 선을 그었긴 했는데 야권에서는 이게 바로 노무현 정부 때 실패했던 행정수도 이전을 다시 성사시키는 수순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벌써부터 약간 부글부글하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 그러니까 2003년도에 추진이 됐었는데 그때 당시에 서울시장이 누구였는지 다들 기억하십니까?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시 서울시장이었고요. 당시에 한나라당 대표는 누구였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 구속이 되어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차례대로 목소리 듣고 오시겠습니다.
행정수도의 이전과 관련하여 일각에서는 전국을 수도권과 비수도권으로 나누어 지역 간 갈등을 부추기고 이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조짐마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충청권으로 행정수도 옮기면 수도권의 분산이 아니라 수도권의 팽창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정부 여당은 수도 이전 특별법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을 전적으로 수용하고 더 이상의 논쟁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헌재의 결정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곧 헌법을 존중하지 않는 것으로 이것은 헌법에 대한 도전이자 체제에 대한 부정입니다.
네, 당시에도 저렇게 논란이 컸었던 사안인데요. 이번에 수도에 관한 사항을 법률로 정한다는 조항이 이제 신설이 되는 겁니다. 헌법에 명기가 되는 건데 아까 전 작가님이 잠깐 말씀을 주셨었는데요. 이 개헌이라는 건 헌법 고치는 게 간단치가 않은 일이잖아요. 굉장히 큰 일이기 때문에 국회에서 저 개헌안이 통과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 의석 구조상 보면 통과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야당들이 지금 반대하고 있거든요. 116석 한국당 동의 없이는 처리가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와대가 3월 26일 날 청와대 발로 개헌안을 발의하겠다. 이렇게 나온 것을 두고 아까 전 작가님 잠깐 말씀 주셨지만 저게 정말 뭐 선거나 이런 거랑 연동이 되는 문제라고 보시는지요?
아니 그렇게 지금 전망 자체가 불가능한 일을 있는 이름에도 불구하고 1, 2, 3탄으로 더구나 조국 민정수석이 다 발표를 하고 이런 건 뭐겠습니까?
아, 네. 아,
선거용이죠. 그리고 사흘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국민들의 관심을 끌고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보면 중요한 논제를 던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선거용입니다.
아, 그렇군요.
100%.
알겠습니다. 야당의 주장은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 보면은요, 지금 또 속보가 좀 전해졌다고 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방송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법원이요, 내일 오전에 원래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어 있잖아요. 구속을 시킬지 말지를 결정하는 영장실질심사가 내일 오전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법원이 내일 오전 MB 영장심사를 열지 않기로 했답니다. 다음 내용 주시죠. 법원은요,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영장 심사 방식을 내일 다시 결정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다시 결정해서 영장 심사를 어떤 식으로 할지를 결정하는 회의를 내일 연다. 이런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결론은